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7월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스티커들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양이 무지막지하게 많은데 하나씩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모조지들 여기에다가 일단 요 큼직한 애들을 정리해줄게요. 좀 겹쳐서 넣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자리를 좀 만들어주고 얘네들이 커가지고 한 장씩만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요건 어차피 세트니까 이것도 그냥 겹쳐서 넣어주고 요거는 아이오 스튜디오 작가님의 오려 쓰는 모조지. 그리고 여기에다가 <laughs> 겹쳐서 넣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뒤에 있는 속지에다가 들어갈 만한 것들 먼저 넣어볼게요. 이런 것들은 잘라주면 들어갈 것 같은데 재단기로 호딱 이렇게 잘라주고 왔고요. 이거 아이오 스튜디오 작가님 모조지거든요. 하나씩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또 들어갈 만한 게 얘네들? 이건 바로 되겠다. 요게 라나 작가님 거거든요. 어디 건지 까먹을 것 같은 애들은 이렇게 글씨를 써가지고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다꾸 영상에서 보여드리게 되면은 정보를 제대로 드리고 싶어가지고 요거 소소히히 작가님 거 여기 들어가는 애들만 넣고 안 들어가는 애들은 큰 모조지 보관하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된다. 이것도 들어갈래나? 되겠다. 근데 제 기억으로 소소히히 작가님 모조지들이 다 이렇게 네모난 칼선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모양대로 칼선이 다 들어가 있어요. 좋은 것 같아요. 사실 그냥 큰 바인더에다가 한 번에 정리해도 되지만 큰 모조지들을 넣어놓는 파일인데 자리가 별로 없어요. 한 장 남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여기다가 정리를 하려고 이러고 있습니다. 그다음 이거는 웨이투 패치. 여기도 이렇게 하트 칼선이 들어가 있어서 딱 거기 맞춰서 잘라줬어요. 이렇게. 다음은 문비 작가님. 얘도 잘라야 되네. 요 속지는 오피스존에서 구매한 4포켓짜리 속지고 이게 유댕닷컴의 와이드 4포켓인가? A5 사이즈인데 조금 더 넉넉하게 나온 4포켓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전에 오피스존 속지에 안 들어갔던 게 여기 딱 들어가네요. 그리고 하트쉽 스튜디오 모조지인데 여기도 들어가는 것만 일단 넣어볼게요. 이거는 같이 써줘야 되기 때문에 따로 빼고 얘는 잘라서 같이 넣어줄게요. 이거는 다 커가지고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얘네들? 됐다. 그래서 얘네들을 앞으로 옮겨줄게요. 일단 여기 소소히히 작가님 모조지에 연결되도록 얘네들을 붙여주고 뒤쪽에다가 이렇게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두 개는 떡메모지인데 이렇게 잘라서 조그만한 모조지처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넣어놨어요. 그러면 이 바인더는 끝! 여기가 소소히히 넣어놓는 데인데 이게 넣고 빼는 게 약간 불편해가지고 다른 디자인은 이렇게 겹쳐서 안 넣거든요. 이렇게 똑같은 디자인은 그냥 이렇게 쓱 빼면 되는데, 그치만 그냥 이렇게 넣는 걸로. 여기도 합쳐줄게요. 그다음에 여기 연결해서 한 장짜리도 있거든요. 여기. 이거 하트십 스튜디오. 아, 여기 있구나. 요거는 워너디스 제품인데 여기도 그냥 두 장씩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자리가 생겼으니까 요거 융융샵 제품. 하나, 둘, 셋, 넷. 네 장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되겠다. 여기 앞에도 하트십이라서 같이 연결되게 넣어줄게요. 요거 두 개는 나중에 자리 없으면 또 합쳐줄 수도 있어요. 톰슨 스티커들이거든요. 여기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데스크 투어 영상에서도 완전 강추드렸는데 유댕닷컴 6포켓짜리 도무송 정리하기 너무 좋아요. 이거 들어가나? 아이오 스튜디오? 미니실도 연결해서 같이 넣어줄게요. 근데 튀어나와서 여기다 넣어야겠다. 이렇게. 다음에 라나 작가님 거. 이것도 그냥 같이 넣어줄게요. 이렇게. 눈의 작가님의 미니실. 요거 조각 스티커랑, 와, 잘렸어. 잘린 거는 여기 같이 <laughs> 붙여주고 나중에 쓸 때 옆에다가 딱 넣어주면 티가 안 날 거예요. 얘는 너무 큰가? 여기로 넘어가야겠다. 일단 이 주스 작가님 거 명함인데 이건 바이나코 제품이긴 하거든요. 같이 쓰면 어울릴 것 같아서 여기다 넣어주고, 여기 여기에 이렇게 끼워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도무송도 끝났다. 아, 이거는 소소히히 작가님 조각 스티커인데 혹시 들어갈까요? 얘네도 이렇게 보관해줄게요. 그리고 이거는 주스 작가님 띠부실인데 띠부실은 따로 보관해놓는 데가 있어가지고 이거 다이소 바인더. 이게 1,000원인가 2,000원인가 비닐이 되게 얇긴 한데 나름대로 양면이고 띠부실 자주 막 넣었다 뺐다 하진 않으니까 저렴한 맛에 쓰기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드디어 실 스티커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분류를 좀 해봤는데요. 일단 얘네들 약간 요런 그림체 라나 작가님이나 제제 작가님이나 여기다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A6 속지를 보관하는 다이소 다이어리. 얘는 여기 안 들어가겠네? 어? 요거 세트다. 여기에다가 그리고 요렇게 넣으면 둘 다 파랑파랑하고 시원한 느낌이잖아요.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러면 딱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요거 제제 작가님 아주 예쁘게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넣고 그냥 이것도 옆에 이렇게 넣을까요? 됐다. 다음은 요거 폴꾸할 때 잘 어울릴 만한 애들. 요거 여기 넣어주고 요게 같은 시리즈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트끼리 모아줍니다. 그러면 요거 한 장만 추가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다음은 얘네인데 일러스트 스티커 모아놓는 A5 바인더에다가 넣어볼게요. 일단 여기 팜팜 스튜디오 작가님 거 모아놨는데 얘 빼고 여기다가 이거 넣을까요? 여기에 있는 거 몇 장만 여기 A6에다가 옮겨줄게요. 요거는 두두문에서 구매한 A6 속지인데 옆으로 이렇게 끼우는 거라서 조금 넓은 애들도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여기다가 조금 옮겨줬어요. 한결 자리가 생겼기 때문에 요 투포켓짜리 속지를 추가해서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겹쳐져 있었던 애들도 넣어줄 수 있겠죠? 이 자리가 생겼으니까 요거까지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다음은 여름 스티커. 요거를 여기다가, 왜냐면 둘 다 하트십 작가님 거거든요. 얘는 투포켓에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 원포켓짜리에다가 이렇게 4장을 쭈루룩 넣어볼게요. 일단은 라나 작가님 거. 하트십 거랑 같이 넣어줬고요. 이게 뉴니뉴니 스튜디오 제품인데 둘 다 여름 스티커거든요. 그러면 여름 바인더도 끝! 이제 작가님 초성별로만 넣어주면 되는데 A5 원포켓이나 투포켓에 안 들어가면 와이드로 넘어갈 거예요. 이 빨간색 바인더부터 일단 제 기억으로 와이드에 딱 들어갔거든요. 이건 빼놓고 이거 와이드 가로에 들어갈까? 이것도 와이드였어요. 빈자리를 찾아서 하나씩 들어갈 만한 거 넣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훨씬 수월하게 들어가네요. 요것도 이렇게 연결해서 넣어볼게요. 들어간다. 이거랑 이것도 그냥 같이 넣을까? 요거까지 이렇게. 그러면은 요 바인더에 들어갈 거는 다 끝났어요. 다음은 분홍색 바인더. 여긴 들어갈 게 꽤 많은데 <laughs> 일단 크기별로 분류를 해봅시다. 그러면 이거 빼고 이게 아마 여기 위에를 자르면 들어갔던 걸로 기억해요. 딱 들어간다. 여기에 이거랑 요거까지. 소소히히 작가님 가로 투 포켓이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얘네들은 뒷돼지를 잘라도 되겠다. 이렇게 넣고 일단 얘네 넣어주고, 그리고 이거는 이대로 쓰고 싶거든요. 이렇게 넣을까? 좀 가리긴 하지만 괜찮아요. 이렇게. 이게 올리스튜디오 작가님 건데 딱 바인더 펼쳤을 때 이렇게 보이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여기로 옮겨줄게요. 이거 지슬 작가님 거. 아, 음식끼리 넣어줘야겠다. 이렇게. 요거 한 장짜리. 아까 전에 되게 애매하게 꽂혀있던 슬로우 스터프 이거를 여기다가 <laughs> 어차피 여기를 써야겠구나. 이렇게 넣어야겠다. 여기 슬로우 스터프 연결되면서 이렇게 이것도 분류를 해봅시다. 얘네는 와이드에 넣으면 될 것 같고, 가로, 가로. 아, 이게 또 애매하네. 여기다가 연결되게 꽂아주고 얘네를 딱 꽂아주면 얘네도 여름 스티커긴 한데 예쁘게 연결이 되도록 여기 뒷부분이 비었거든요. 딱이다. 이제 이 친구들을 와이드 바인더에 꽂아주면 되는데 이것도 초성별로 좀 나눠볼게요. 이렇게 넣어주고 되게 애매하다. 용용샵 비율상 얘를 여기다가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를 여기다가 군양이 상점 제품들을 모아놓은 데가 여기 있다.
들어갈까? 헉, 안 들어가네. 그럼 이거는 원포켓에 넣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당겨주고 이거 룸룸이 딱 두 장인데 여기다가 제가 뇽뇽샵 제품들을 모아놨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앞쪽으로 가가지고 룸룸 어차피 딱 두 장이니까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줄게요. 그리고 얘네를 여기에다가 딱 깔끔하게 정리가 됐어요. 이제 여기다가 얘네들만 정리하면은 끝이거든요. 지옥상점 이거 넣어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연결되게 넣어주고 원포켓으로 가야겠네. 요거. 이거는 뒷대지도 오려 쓰는 스티커라서 같이 보관할게요. 그리고 요거 딱 가로 투포켓에 딱 얘네 연결되게 해주면 되겠는데? 요렇게 딱이죠? 그리고 요거 하나 남았는데, 오! 여기 자리가 많았구나. 여기다가 이것도 그냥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언젠가 자리가 바뀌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버릴게요. 그리고 지슬 작가님 일단은 요거 빼고 그래서 이렇게 추가를 해줬답니다. 그리고 요거 떡메모지. 요거는 다이소 와이드 바인더인데 이것도 완전 뚱뚱해. 얘네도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속지가 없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넣을까요? 잘라 쓰는 스티커라서 여기가 보관 장소인데 얘네들을 한 장씩 보관할 만한 속지가 지금 여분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넣어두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드디어 바인더 정리가 끝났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저는 곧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